밀당의 고수.
어, 밀당의 고수.
지성포.
와, 지성이 그대로인데?
야, 지성이 좋다.
멤버와 손바닥 밀치기 게임인데 지성이가 하고 싶은 멤버 골라주면 돼요.
아,
아, 손바닥 밀치기.
네.
아, 잠깐만. 누굴 골라야 되지?
너가 생각했을 때 제일 약할 것 같은 사람.
다, 다 이기고 싶은데.
지성아, 막내 온탑으로 해서 마크 형이랑 한번 하자.
아니, 아니면 지민태 확정하던지.
지민태 지민태 가자.
에이.
에이. 아니면 지민태 확정 지던지.
내가 제일 좋아해.
아니 근데 아, 내가 이기면은 내가 저기 가는 거야.
아니, 네가 이기면 그대로 있는 거야. 너가 지면 돌아가는 거야.
아, 나 잘해?
나 잘해?
지민태
와, 이거 진짜 어려워. 어, 그러면은 아, 해찬이 형 가야겠다. 이거 안 돼.
결승전. 어, 어떡해, 진짜 지기 싫은데?
과연 과연 지민태인지 해민지인지.
지지 마. 지지 마.
여기서 확정 짓는 거야.
오늘 확정 지는 거야. 해민지인지 지민태인지.
와, 진짜 재밌어.
나머지 안 나머지 안 주세요.
아, 경기 전에 한, 한 명씩 한 명 그 그 각오 얘기해 주세요. 지성 씨부터.
아, 잠시만요. 아, 아 일단 손 한번 맞대볼까요?
에이.
진짜 막 아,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 하겠습니다.
설레는 손 크기 차이.
해찬 씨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제가 왜 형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잠깐만, 잠깐만.
아,
와, 긴장돼.
자, 멤버 중에 지성이 이길 것 같은 사람 손 들어주세요.
아, 그
나, 나도 지성이 이길 것 같긴 해.
가자.
아, 어. 아, 떨리네.
다치지 말고.
시작!
어? 어, 오.
뭐야 얘? 뭐야 얘?
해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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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찬. 해찬, 근데 뭔가 좀 분위기가 좀 이상하지 않아?
어.
와, 근데 확실히
아, 저 이 반응 뭐죠? 제가 지길 바란 거예요.
저 이제 돌릴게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나 이 승리를 조금만 더 느낄게. 이대로 끝내는 게
아니, 세레모니 한 한 번 한 바퀴 돌려.
돌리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일. 형 코인 챌린지 한 번 더.
그럼 마크가 래퍼니까 연습 없이?
아, 당연하지.